안녕하세요. Lazurina예요. 코스멜란 잘 하고 계세요? 제가 너무 걱정돼서 언니분들 코스멜란 시작하시는 분들 이번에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짚어드리려고 영상을 켰거든요. 어, 코스멜란 지금 일 번부터 시작하시는 언니분들 계시고 액션만 진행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래서 지금 일 부는 일 번 진행하시는 분들께 도움드리는 일 번에 관한 코스멜란 사용법에 대한 것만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이 부에서는 <laughs> 액션 크림 사용법, 평상시에 사용하는 거 그런 거 좀 알려드리려고요. 자, 코스멜란 일 번 팩 받으시면 다들 어, 이렇게 한 박스 코스멜란이 갈 거예요. 요게 지금 일 번 세트거든요. 원래 일 번 세트가 따로 있지는 않는데 이제 본사에서 일 번 세트를 요렇게 준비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여시면은 이 안에 이렇게 클렌저 하나 들어있고 일 번 메인 크림이고 스파츌라 이렇게 들어있어요. 꼭 스파츌라를 사용해서 이제 뜨셔야 되고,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있는 파란색 그, 그 클렌저로 얼굴을 깨끗이 제일 먼저 닦아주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이제 우리는 사십 대 중후반이 넘어가면서 우리는 노화로 인해서 각질층도 되게 많이 각화돼 있어요. 각화되어 있다라는 건 뭐냐면, 우리 그 그냥 이, 이렇게 예를 들면 너무 좀 무시무시하긴 한데, 우리 소 가죽을 생각해 보면 일반 그냥 살아있는 소 같은 경우는 비를 맞고 뭐를 하거나 피부호흡 다 하잖아요. 그래서 촉촉하고 말랑말랑하고, 그런데 이제 소 가죽을 가죽화 시키려면 물을 뿌리고 또 햇빛에 말리고 물을 뿌리고 햇빛에 말리고 해서 최종적으로 가죽 제품이 나오면 거기에 물을 아무리 뿌려도 흡수되지 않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위에 있는 표피층이 얼마나 각화됐냐에 따른 그런 건데, 이제 그런 비유처럼 우리가 사십 대 중후반이 넘어가면 어, 각화 주기가 점점 늘어나요. 그래서 이십팔 일에 한 번씩으로 벗겨져 주면 우리는 그냥 아기 피부같이 촉촉하고 말랑말랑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데, 주기가 삼십 일이 되고 사십 일이 되고 오십 일이 되고 그러면서 주기가 늘어나면서 벗겨지지 않는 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벗겨지지 않는 그 안에 멜라닌이 침체되고 각종 세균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염증도 그 안에 들어있고 블랙헤드 이런 것들도 생기고, 그리고 그 각질이 그 메마르면서 주름이 굵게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되게 그 햇빛을 많이 받는, 특히 농촌에 계신 어르신들 보면 얼굴에 이렇게 딱 보, 봐도 그냥 막 이렇게 음, 두꺼운 가죽 같은 느낌의 굵은 주름 같은 거 많이 있으시잖아요. 그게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벗겨내줘야 그 야들야들한 피부를 우리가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어차피 노화로 인해서 이 각화 주기를 우리가 억지로 억지로 당기고, 그리고 두꺼운 것을 억지로 녹여서 벗기는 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이 주기를 우리가 뭐 그 젊어져서 그 재생을 빨리 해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지금 없기 때문에. 그래서 코스멜란이 그 각화된 그 각질층을 밑에서부터 확 뒤집어서 벗겨내주는 게 얘의 가장 큰 목적이고 얘의 가장 큰 효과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더 큰 것은 멜라닌을 중점적으로 벗겨내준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나이가 있으신 분들, 지금 언니분들이 지금 하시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내가 좀, 내가 봐도 내가 얼굴이 좀 되게 좀 칙칙하고 되게 많이 좀 이렇게 아까 제가 말씀하신 것 때문에처럼 각질이, 각질층이 좀 메말랐다 이렇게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어, 아하나 고마지나 각질 제거를 한번 하시고 하시면 더 효과는 좋아요. 이거는 여러분 피부를 제가 보고 해도 된다 안 해도 된다를 좀 같이 판단하는 게 좋거든요. 여러분 임의대로 판단하지 마시고, 그리고 어, 아니다 나는 그동안에 각질 제거, 필링, 피부과에서 레이저 나 관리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두껍지 않아요 하시는 언니분들은 그냥 이것만 진행하셔도 돼요. 그리고 기본 프로, 프로그램에서 일 번의 양은 삼분의 일이에요. 삼분의 일. 그런데 제가 늘 여러분께 말씀드리지만 저와 함께 상의하셔서 <laughs> 나는 조금 예민하다 그러신 분들은 사분의 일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나는 어, 여태까지 한 번도 피부에 대한 어떤 그런 건 없었어요. 그러신 분들은 삼분의 일에서 조금 더 양을 늘릴 수도 있거든요. 그거는 얼마든지 저와 상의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고, 얼굴에 그 싹싹 발라서 흡수하는 게 아니라 팩처럼 얼굴에 발라 놓으시는 거예요. 소위 말하면 머드팩 같아요. 그냥 발라놓은 모습이, 색깔도 그렇고, 그리고 그 두께감도 약간 머드팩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게 발라놓은 상태에서 여러분 열 시간 있으셔야 돼요. 열 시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바르고 자요. 저는 어, 이걸 바를 경우에는 원래는 엎드려서 <laughs> 자는 스타일인데 최대한 좀 늦게 자고, 그리고 최대한 똑바로 누워서 자고, 고날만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열 시간. 왜냐면 이걸 바르고 밖에 나가지 않고 집안에서만 계속 열 시간 있는다는 건 되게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되게 약간 고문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냥 저는 되도록이면 열 시간 조금 좀 그날 하루, 하루만큼은 좀 늦게 주무시고, 그리고 조금 똑바로 주무셔서 좀 그거를 잘 효과가 나게끔 그 열 시간 동안 얘가 피부에 그 효과를 내주는 거거든요. 침투해서. 그리고 열 시간이 지난 후에는 물로만 깨끗이 세안해 주세요. 그래서 열 시간이 지나자마자 얼굴이 붉어지거나 당기거나 그 열 시간 동안에도 어, 얼굴이 조금 좀 스물스물해요. 어, 느낌이 이상해요. 이런 거 느끼시는 분들 많아요. 저도 물론 그런, 그런 거 많이 느꼈거든요. 정상입니다. 그렇게 느끼셔야 되고, 그리고 열 시간 후에 세안 후부터 얼굴이 붉어지거나 열이 좀 나는 것 같거나 이거를 이제 시작하기 해서 반나절 후, 후나 그 다음 하루 정도 후부터 이제 최고점을 찍는 거죠. 최고점을 찍을 때는 어느 정도냐면 어, 소주 한 음, 세네 병을 먹고, 어, 그리고 맥주 한 두 병 정도 먹은 얼굴, 여기만, 여기만 그렇게 바른 데만, 눈 안 바르잖아요. 이렇게 안경 낀 것 같이 팬더 됩니다. 그렇게 얼굴이 달아올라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그 드린 쿨러, 뭐 그리고 십이 종 같이 구입하신 미스트, 알로에 젤, 수시로 바르고 쿨러로 문지르고 마스크 붙여놓고 이거를 하루 이틀은 여러분 열심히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열심히 하면 열이 어, 좀 식나 보다라는 느낌이 들면서 약간 얼굴이 근질근질근질 하거든요. 이 간지러움이 좀 심하신 분 있고 덜 심하신 분 있어요. 심하신 분은 막 긁어가지고 또 상처를 내는 경우도 있는데 제발 좀 그런 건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럴 때 오히려 이렇게 시원한 느낌의 쿨러를 하시든지 아니면 알로에 젤이나 보습력이 있는 걸 발라주시면 훨씬 덜해요. 그래서 그렇게 한 하루 정도 또 지나고 나면서 각질이 이렇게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저는 지금 액션을 한 이틀 지금 많지는 않게 데일리로 발라놓은 상태라 약간 붉고 약간 부었고 여기 옆쪽에는 살짝 이렇게 벗겨질랑 말랑 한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약간 얼굴이 이쁘지 않습니다. <laughs> 인정. <laughs> 근데 그렇게 일 번은 이제 일 회차 그렇게 끝나요. 그리고 나머지 삼분의 일을 내가 했다. 그럼 나머지 두 번은 이 주 후에 리터치 한 번 하시고, 리터치 한 그날로부터 한 달 후에 또 한 번의 리터치. 그러면 이 일 번은 say goodbye 끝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액션은 어떻게 바르는 건가요? 이거 다 그 한 박스 끝난 다음에 바르는 건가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다음 편에 제가 <laughs> 액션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자, 어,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릴게요. 일 번을 하면서 여러분들 열나고 각질 일어나고 각질이 또 벗겨지면, 벗겨지면서 물로 때처럼 이제 살살살살 문지르세요 하고 나서 미스트, 앰플, 화장품을 바르실 때 얼굴이 정말 너무너무 따가워요. 우리 나홀로 집에 그 아이가 아빠 화장품 쓰고 이렇게 하다면 으악 한 것 같이 그 느낌이거든요. 근데 그것 또한 정상입니다. 그렇게 얼굴을 어쩔 수 없이 열을 내고 자극을 줬기 때문에 그렇게 따가움이 있지만, 그게 어떤 큰 문제가 아니라 그 상황이 며칠 지나면 또 다 가라앉고, 그리고 얼굴에 어떤 데미지가 나오지는 않아요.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좀 더 빨갛고 좀 더 따가울수록 효과는 좀 더 좋습니다. 양을 좀 더 많이 바를수록 얘의 반응은 좀 더 많이 일어나고, 좀 더 길게 있을수록 좀 더 많이 일어나고, 그럴수록 효과는 좀 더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스멜란 어려워하지 마세요. 코스멜란이 그런 과정이 있지만 사실 우리 무엇, 어, 그 무, 어떤 것을 하든지 아픈 만큼 성숙해지잖아요. <laughs> 우리가 어디가 아파도 수술을 해야 낫는 과정이 있듯이 우리 얼굴도 또한 피부 또한 그런 과정이 있은 후에 피부가 더 좋아진다는 거. 스페인에 되게 오랜 사십 년인가 오십 년 정도 된 회사예요. 메조 에스테틱. 여기서 나오는 코스멜란은 해외에서는 훨씬 더 오래됐고요. 저희 나라에 들어온 지도 십여 년이 훨씬 지났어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인터넷 보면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셔서 부작용이다, 나는 효과가 없었다, 나는 얼굴이 뭐 상처 입었다, 이런 분들 있으세요. 제대로 사용 못하신 겁니다. 여러분이 저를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제가 팔 년 동안을 코스멜란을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계속 해왔고, 저는 코스멜란과 홈케어만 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의심이 간다 그러시면 저를 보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다음 영상에서도 말씀드릴 텐데 십여 년 이상 제품 사용하신 분들 많이 계세요.
그분들의 사례를 여러분들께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싶지만 그분들의 또 그 사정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다 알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 그리고 코스멜란 하실 때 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냥 이렇게 해외 배송이나 어 본인들이 잘 모르고 하시는 분들 얘기 듣지 마시고 저의 전문가의 얘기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액션 크림 바르는 법 여러분들 상세하게 또 알려드릴게요. 언니들 바르고 사진 보내세요. 사진 아셨죠? 라주리나는 사랑입니다.